<laughs> 거기 없어. <laughs>
아닌데? 카우팔 소리 울리는 거 안 들리냐?
거기 아니었는데 멀었어, 카구팔 소리. 응, 그쪽이야. 그 창고 있네.
형아, 형 왔다.
저기다. <laughs> 저거다. 아, 동선이 딱 맞다. 동선이 딱 맞아. 나 죽이고 저기 창고 있고 밑에 포친키 P 왼쪽이 보이지. 동선이 딱 맞아, 저기가.
형 왔다.
창고 말고 삼 층 집.
아, 이제 십 초 전에 같이 죽어.
옥상 있는 집 가, 옥상 있는 집. 백타요. 창고에 없어, 창고. 아, 문 열렸다, 위층에. 옥상 문 열려있다. 어?
아닌데? 포친키까지 붙었나 보다. 아, 씨변태 솔커드 새끼네, 그냥.
벌써? 교회, 교회에서 쏘나봐. 두유티비 카구팔 맞아, 쟤. 두유티비 카구팔. 방금 떴어. 교회, 교회.
씨변태 새끼네, 그냥. 뒤졌다, 니는. 오빠가 너 잡고 만다.
여기 빅 사이가 있는데 빅 사이 가면 안 죽어?
닥쳐, 이 새끼야, 너 빨리 안 와? 어, 지금 형이 죽었는데 형을 복수할 생각은 안 하고 거기서 놀고 있어?
엥.
예?
이 새끼가?
<laughs> 이거 관계, 관계 메디디스 아니냐, 이거.
동생 더 강해지고 있었는데?
갑니다. 화염병 메타가 뭔지 보여줘야겠네.
있는지 확실한지 모르겠는데. 어? 두유티비 죽은 거 아니야, 쟤?
아! 죽었어, 씨발.
쟤 맞아? 이일구오공? 두유티비 한둘이 아니야.
유튜브에 한, 한둘이 해야지.
일단 저 바로 앞에 있네. 아무나 일단 죽인다, 씨발. 기분이 안 좋다. 아니, 씨발. 왜 자꾸 좀 진행만 하려 그러면 한 명씩 사라져.
아, 나 진짜, 나 지도 키고 니네, 니네한테 가다가 깜짝 놀랐잖아. 자, 자동 달리기 눌러놨다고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오케이, 됐다. 나 풀 파밍이요, 형. 이제 일 등 하면 된다.
어, 알았어.
일 등해, 일 등. 벌써 육십일 명밖에 안 나왔어.
밀어주겠는데? 형 태우러 가야 돼?
아, 조용히 해봐. 나 애들 잡을 거라니까.
<laughs> 이미 정신이 나.
그럼 사 배, 사 배 하나만 구해와, 거기서.
오케이, 가져갈게. 아, 뭐야.
팔 배면 더 좋고.
어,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어, 봤다, 봤다, 봤다. <laughs> 아, 붙었다, 붙었다.
맞다, 맞다. 기분치 않냐?
두노, 두노. 니, 쟤, 쟤도 니 봤다? <laughs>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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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, 아저씨 총을 들어요.
아이, 닥쳐, 씨발. 일단 불을 지르고 보는 거지.
아니.
에? 나루토!
어? 아니, 죽여준다며.
어, 죽이러 가잖아!
몇 개나 처먹었어요. <laughs> 개...
오!
<laughs> 미친.
저 사람 어디 있는 거야?
뭐해?
철탑에 있는 거야?
아니? 맞아. 개망신.
아, 존나 웃기네. 먹을 거 있냐? 야.
저 피가 왜 저래?
붙었다. 바로 앞에. 종수야. 연발해놓고.
아니. 아, 이게 말이 진짜 재밌겠다.
<laughs>
야, 이제 내가 왔다.
야, 그, 바로 앞에 있어.
챌린지를 받아라.
바로 앞에. 바로 앞에. 바로 앞에. 그, 어, 그 둔덕이 있어. 하나. 그 둔덕이 하나, 종서 시체 하나. 종서 시체 들어갔어, 아까. 파밍하는 듯.
아, 칠 년 맞거든. <laughs> 여기.
나는 빅 스코, 스모크맨이다.
어, 씨발. <laughs>
아, 쟤네 개웃기겠다, 씨. 연막이 안 쉬고 날아와, 씨.
아, 종서 시체 쪽에 있대.
뒤에는 뭐야?
뒤 없어, 이 새끼. 앞으로 보고 뛰어.
아니, 아니, 종서, 시- 종서 시체 쪽에 있어.
어, 이렇게 내려온 거 맞지? 한 떨어졌잖아. 네 왼쪽, 맨 왼쪽 연막 안쪽으로 들어갔어. 너 쏜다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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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잘 쏘는데?
개잘 쏘시네. 이 새끼 뭐해?
<laughs> 쫄았어, 쫄았어.
실컷 어그로 끌고 도망가는 거였어. <laughs>
우측으로 돈다.
빅, 빅 우회하네, 빅 우회.
어,
아, 씨발, 이거 한둘이 아니잖아, 여기.
아, 교회에서 점프했다.
야, 방금 교회에서 두 명 떨어졌어.
봤어.
닌자인 줄 알았는데.
교회 있었네. 교회 있었네.
아, 씨팔.
어이, 개무섭다.
개 무섭다.
아, 개,
Sweetheart 와이티티.
Sweet, sweet.
개재밌었다. 야, 혼자 차 타고 다니면서 깽판 지는 거 존나 재밌네.
이, 거의 정신병자 아니냐, 이거.
<laughs> 운전해놓고 이 번으로 바꾸고 난사하고.
어, 누가 내 주니어 와퍼 먹었어.
너 네가
형, 이기.
화가 난다.
아까 먹었잖아.